By Saturday, it will be one robot to every five humans.
공상과학 영화에서 주로 등장하던 로봇.
A robot cannot harm a human being.
아, 저 영화 재밌게 봤어요.
이제 음. 산업 현장과 교육 등 생활 곳곳에서 로봇을 만날 수 있는 시대가 됐습니다.
요즘 로봇들 참 귀여워요. 잘 만들어요.
네.
여기 로봇 만들기에 직접 나선 아이들이 있는데요.
아이고,
직접 만들고 즐기는 로봇 축제 이천십이 슈퍼로봇 그랑프리
직접 만든다고요?
저걸 다 직접 만든 거예요, 우리
현장으로 지금 떠나보시죠.
우와.
아이들이.
세상에, 저 어린 친구들이.
그러게요.
저는 우리나라 과학기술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국립과천과학관에 나와 있습니다. 잠시 후 이곳에서요, 어린이들이 직접 만든 로봇 경연대회가 열린다고 하거든요. 과연 어떤 기술로 우리를 깜짝 놀라게 할지 저와 함께 지금 확인하러 가보시죠.
아우, 좋았겠네요.
국내에서 네 번째로
현상캐스터.
네.
개최되는 로봇 퍼포먼스 경연대회.
사 회군요, 벌써.
네.
올해엔 중고등부 이십 팀과 초등부 열네 팀이 본선에 진출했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거든요.
와.
청소년들이 로봇과 더 친해지고 제작 과정에서 친구와 협력 정신을 키우며 창의성을 증진시키고자 본 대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경연이 시작됐는데요. 올해에는 대부분의 학생들이 춤추는 소형 휴머노이드 로봇으로 대회에 참가했습니다. 흥겨운 춤솜씨에 객석
춤추는 로봇.
아.
분위기도 달아올랐는데요.
낯설지 않죠?
그렇죠.
흥겨운 리듬의 댄스를 선보이는 로봇들. 과연 오늘의 승자는 누가 될까요?
아, 저 오른쪽 상단 심상치 않은데.
특징은 뭐 어떤 것이 있을까? 아까 보니까 너무 잘하던데 춤을.
이 로봇은요, 춤 말고도 격투나 축구나 여러 가지 기능이 가능한 휴머노이드 십팔 관절 로봇이에요.
아, 관절이 열여덟 개.
오.
열여덟 개의 관절을 보유하고 있다는데 어때요?
오.
유연함이 느껴지시나요?
네.
오, 어머, 어머.
대단하죠?
사람 같아요.
우리 청소년들 댄스 외에도 다양한 주제를 선보였습니다. 이 팀은 최근 불거진 독도 문제를 패러디해 관객들의 호응을 받은 팀인데요.
아유, 친구들 아주 의식도 있어요.
한국 문화와 로봇 퍼포먼스를 결합해 재미와 의미를 모두 담았습니다.
어, 북두치고요.
전 저 어린 친구들 작품이라는 게 믿기질 않는데.
어, 그러게요. 어떻게 만들었을까?
지금 중국이나 일본한테 우리 문화랑 우리의 땅을 많이 뺏기고 있어가지고요. 국민들에게 우리 문화를 가르쳐주고요. 우리 문화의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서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형 누나들이 한창 대회 중인 그 시각, 대기실에선 초등부 참가자들이 막바지 준비에 여념이 없었습니다.
좀 떨리긴 하지만 좋은 성과를 얻기 위해서 더욱더 열심히 노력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드디어 초등부의 경연이 시작되고
너무 귀엽죠?
아, 초등부 나와요.
초등학생답게 깜찍한 댄스를 선보인 팀들이 많았는데요. 이들 중 어떤 팀이 심사위원들의 주목을 받았을까요? 열정적으로 춤추는 로봇!
어우, 한 손 팔굽혀펴기.
그 뒤에선 아이들이 로봇과 함께 율동을 선보입니다.
오.
그렇게 서른네 팀의 모든 공연이 끝나고 드디어 시상식이 시작됐습니다.
장관상은 십일 번 메카닉 스타입니다.
이 어린이들이 바로 초등부 최우수상의 주인공들인데요.
음.
곧이어 중고등부 시상도 이어졌습니다. 네 명이 힘을 쏟은 끝에 최고의 팀으로 선정됐는데요.
준비하는데 힘들었고 하면서도 넘어져서 많이 불안해서 일 등 못할 줄 알았는데 일 등해서 되게 기쁘고 되게 좋아요.
우리가 짱이야.
짱 좋네요.
<laughs> 함께 즐기는 로봇 축제 한마당 이천십이 슈퍼로봇 그랑프리.
네.
내년에는 이번 대회에서 나타난 미흡한 부분을 보완하여 더욱더 많은 학생들이 즐길 수 있는 대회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는 로봇과 인간의 소통에 바탕을 둔 대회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대회에 참여한 아이들 모두 로봇에 대한 열정으로 똘똘 뭉친 모습이었는데요. 이 아이들이 만들어갈 우리 로봇의 미래가 벌써부터 기대되시죠?